어, 굉장히 많은 연봉을 받으시는데, 네, 그렇게 이렇게 한 달에 오프 열 개에서 열두 개까지도 나오고, 세브란스 좋은 병원인 것 같네요.
어,
제가 <laughs> 네, 잘 모르겠지만, 네, 좋은 병원인 것 같네요.
그런가요? <laughs> 네. 네. 음, 음.
선생님 친구들도 이제 동기들 이제 다른 큰 병원들에 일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분들과 한번 연봉 비교해 보셨어요?
네. 네네네네. 연봉을 가끔 비교하는데요.
아, 그래요?
음.
어, 네.
아산이 제일 부러운 건 아, 십일월에 십이월이죠. 십이월에 보너스 달이 또 있더라고요.
십이월에 보너스 달, 이렇게 연말 이렇게 마감하는
거기는. 예. 연말에 마감하는 상여금이 있더라고요.
상여금이 그게 어마어마한가요?
예, 그 어마무시하더라고요. 기본급에 한 진짜 한 삼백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 정도까지 나오기 때문에 어, 그게 좀 많이 부럽습니다.
음,
예, 저희는 <laughs> 상여금이 따로 없거든요.
아, 상여금이 따로 없고,
네, 그렇게 보너스 달이 따로 없고 저희는 일 년 동안에 이제 상여금 퍼센테이지가 다 나눠져 있거든요. 근데 그 기업 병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십이월에 월급이 보너스가 많이 들어와서 좋긴 하더라고요.
음, 네네. 음, 음,
근데 좀 비교를 연봉을 좀 비교해 보자면 제, 제가 나이트 개수를 조금 적게 한 걸 감안했을 때 어, 우선은 그 저희 그 가, 비교 보기 안에는 없습니다.
네네.
연봉이.
아, 아산은요?
아산은 지금. 네.
칠천 이상.
<laughs> 연차, 네, 연차입니다.
선생님과 같은 동기?
어, 없습니다.
어디, 어느 병동에서 일?
그래서 지금 엠아이, 어, 그 중환자실, 중환자실계에서 일을 하고 있고, 거기는 나이트 전담이 있긴 해요.
그럼 병동 중환자실.
그래서 나이트 전담을 뭐 하고 했지만, 했기 때문에 더 그렇게 넘어가시, 넘어갈 것 같은데, 우선은 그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음, 어, 아산 나이트 전담은 연봉이 칠천이 넘는다.
네. 네, 나이트 전담은 근데 매달 하는 건 아니고요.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하거든요.
어, 일 년에 한두 번 하는 건데도 연봉이 칠, 나중에 한번 그분을 한번 섭외를 해보게, 해봐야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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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아, 네. 그분 섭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지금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굉장히 오랜 경력 동안 이제 예, 많은 고비를 거쳐서 지금까지 오게 되셨는데, 이렇게 대학원을 가신다든가 아니면 좀 이제 좀 쉬고 싶은 생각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리고 또 제가 듣기로는 세브란스에서는 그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음.
이렇게 예, 예, 청원휴직, 예, 그것도 있다고 들었는데 선생님에 대해서 어떤 그런 계획은 없으신지 한번 궁금합니다.
청원휴직이요? 음, 음. 네네, 맞아요, 맞아요. 음, 저는 거의 일 년차, 삼 년, 삼 년까지만 열심히 일해보자 생각했어요, 처음에는.
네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래 일하게 될 줄 사실 잘 몰랐거든요.
예, 아무도 모르죠.
아무도 몰랐거든요. <laughs> 근데 우선은 삼 년이 딱 됐을 때, 만 삼 년쯤 됐을 때, 아, 그만둬야겠다는 생각을 한 번 했었어요.
아,
음, 그냥 이거, 이 직, 너무 저한테 적성도 맞고 너무 재밌지만, 어, 이렇게 삼 교대를 계속하면서 일을 하는 게, 어, 좋은, 과연 좋은 것인가를 한 번쯤 생각했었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어, 사람이 좋고, 우선 전 병동 선생님들이랑도 너무 좋고, 너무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저는 삼, 그냥 일반적인 그냥 상근직보다는 삼 교대가 사실 저한테 시간 쓰는 게 좀 잘 맞아, 맞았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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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여행을 좋아하기 때문에 남들이 가지 않는 시간에 싸게 여행을 다닐 수 있다는 점도 굉장한 메리트였기 때문에 어, 삼 년차 때는 그렇게 넘어갔어요.
음, 음, 아,
근데 한 오 년 차쯤 도- 오니까 이제 사, 서른을 바라보면서 그 전에 그만둬야 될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네. 예, 예, 많이, 예.
왜냐면 그때쯤 많이 그만둬요. 그리고 동기들도 그렇고, 음, 뭐 공부를 한다거나 뭐 시험 준비를 한다거나 이런 친구들도 되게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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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예,
그때쯤에. 그래서 그때 굉장히 또 엄청 고민을 많이 하면서 청원휴직을 해야 되나.
음,
그래서 저희는 오 년, 만 오 년이 되면은 어, 원하는 원하는 걸로 최대 일 년까지는 무급으로 휴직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진짜 좋은 제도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좀 일 년을 쉰다는 게 참 어려운 일이거든요.
예. 예, 뭐 이렇게 뭐 그만두는 것도 아니고 그냥 무급 휴직을 일 년 허가할 수 있는 음, 제도.
그렇게. 음. 음, 음, 그쵸, 그쵸. 그래- 그래서 이제 어학연수를 좀 가볼까, 아니면은 뭔가, 근데 좀 휴- 청원휴직을 쓰려면 어떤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음, 네네. 아, 이렇게 어학연수.
어, 그냥 쉬고 싶다고 쉴 수 있는 게 아니라 뭔가 공부를 한다거나 아니면 어학연수를 간다거나 아니면 부모님의 뭐 병간호를 한다거나 이런 그 누가 봐도 객관적인 이유가 있어야 되거든요.
<laughs> 네네. 네네. 예, 예, 예. 음,
그래서 그 오 년 차 때 조금 그 유학을 좀 생각했었는데, 어, 유학을 생각하는 와중에 제가 또 좋은 자리가 나- 나서 나이트를 조금 적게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서 그 자리로 가면서 조금 접게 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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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이제 다시 간호통합병동이 오픈을 하면서 조금 다시 고- 고려하고 있는 사항들이죠. 이제 대학원을 가볼까 아니면은 조금 쉬어볼까 이렇게.
아, 음, 음, 아, 지금은 아직 고려 중이신, 아, 그래.
네, 네, 고려 중인 거죠. 음.
주변에 선생님 연차쯤 되시면 이렇게 대학원이나 이런 거를 많이 가시나요?
대학원에 가는 어 저희 저희 동기들 중에서 이제 조금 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제 좀 결혼을 하거나 보통 이제 아기를 낳아서 분만휴직으로 많이 들어간 친구들이 많 있어서 어, 대학원 준비하는 친구들은 몇 명 있긴 한데 아직 입, 입 뭐지 등록을 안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 음, 음, 음,
<laughs> 네.
음. 어, 어, 또 하나 궁금한 게 이제 그러면 신촌이나 강남 세브란스 병원에 다니면 연세대학교 대학원을 학비를 지원을 해주나요?
준비는 하고 있더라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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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줍니다.
아, 해줘요?
네, 네, 해줍니다.
아, 정말요?
네.
어,
그래서 그, 하, 그 자녀들도 해줍니다. 네.
어, 연세대를 들어가면?
만약에 자녀가 들어가면 학비가 무료입니다.
어, 자녀가 공부를 잘해야겠는데요.
아주 좋죠. 매우 잘해야 됩니다.
<laughs> 예, 매우 잘해서, 예. 그리고 본인도 끝까지 세브란스 병원에 남아야 되고.
음, 음. 아닙니다.
아니요?
예, 입학을 했는데 내가 그만둬도 나옵니다.
아, 정말요?
예, 예, 예.
어, 정말 새로운 신선한 정보.
어, 예, 어, 그죠, 그죠. 괜찮죠.
예, 예, 괜찮네요.
어, 그리고 저희는 대학원 학비가 지원이 됩니다.
어,
연세대가 꼭 아니어도 대학 학비가 지원이 됩니다. 그게 복지예요.
어, 그, 복지 있어요, 그런 게?
네, 복지가 있습니다. 네.
어, 그렇구나. 전 전혀 몰랐어요. 그러면 다른 어떤, 어, 다른 학교 상관없고, 과도 상관없나요, 혹시?
음, 네. 네, 학교 상관없이 과도 상관없죠.
아, 정말?
학비가 지원이 됩니다.
어, 정말요?
예, 예, 예.
아, 그게 어느 정도 지원이 되나요?
보통 제가 알기로는 사백오십만 원까지 지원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연 사백오십.
네, 연 사백오십까지.
너무 좋은데요?
하나? 네, 맞아요. 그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좀 기본 조건이 있겠죠?
아니요, 그냥 신청하면 나옵니다.
아, 진짜.
그게 저희 노사 간 협의하에 복지가, 복지로 되어 있습니다.
어, 네.
원래는 금액이 좀 적었는데 작년부터 좀 올렸습니다.
어, <laughs> 많은 케이스들을 보실 텐데, 이런 게 신규로 가고 싶, 이렇게 지에스 쪽으로 가고 싶어 하는 선생님들이 어떤 공부를 하고 가면 이렇게 좋을지 한번 조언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음, 네. 음, 어, 우선은 뭐 기본적인 이런 의학적인 지식 그런 걸 알면 참 좋겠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은 트레이닝을 받으면서 환자군을 볼 때마다 이제 그때 공부하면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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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저 제가 이제 신규 선생님들한테 바라고 싶은 건 제발 기본에 충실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기본, 기본 말씀하시는 게 어떤 게 기본적인 이렇게 normal vital sign이라든지, 음,
음, 음. 네, normal vital sign이라든지 사실 그 면허를 가지고 오시는 선생님들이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그 신규 선생님들을 대할 때 학생이 아니라 정말 딱 면허를 가지고 있는 간호사로서 선생님들을 대하거든요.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뭐 한 실습에서 하시는 뭐 아이엠이라든지 아이브이라든지 이런 거를 다 하고 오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희는 이런 걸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그런 거를 사실 알려주진 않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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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엠을 어디다 놔야 되는지, 뭐 아이브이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론 그게 트레이닝 기간 동안 시뮬레이션이고 교육하는 부분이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어, 공부를 하고 숙지를 하고 연습을 좀 하고 오셨으면 조금 그거 말고도 다른 공부할 것들이라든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기본적인 부분들까지 알려주기엔 시간이 조금 모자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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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많죠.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기본적인 것들만 하다가 독립을 해버리게 되면은 그 선생님들이 이제 다른 부분들에 대해서 놓치는 경우가 많아서 좀 입사를, 그러니까 임상으로 오시기 원하시는 선생님들이라면 어느 정도 그 자기가 간호사라는 마음을 가지고 면허가 있는 간호사로서 내가 어떤 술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연습을 하시고 그리고 기본적인 간호에 대한 지식은 저희가 따로 가르쳐 주지 않더라도 가지고 계신다면 조금 더 심화된 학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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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트레이닝 기간 동안에.
어, 선생님 말씀이 되게 좋았던 게 이렇게 우리가 면허를 따고 오잖아요.
네.
이제 국가에서 이렇게 이렇게 부여하는 어, 간호사 면허, 이렇게 면허를 가진 나는 간호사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임상에 들어오기 때문에 약간 학생이라는 이렇게 마인드를 버리고 버리고 나는 정말 이제 환자에게 생명을 다루는 간호사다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진짜 기본적인 것들만 이렇게 충실히 해서 이제 임상에 들어와도 거기서 배울 게 너무나도 많은 많은 케이스, 내가 또 어느 병동에 갈지도 모르고.
그렇죠. 음. 네. 음, 음. 마인드는 버리셔야 돼요. 네. 음, 네. 음, 네. 많기 때문에. 음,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좀 기본만 잘 되어 있다면 어느 병동이든 어느 위치에 가서라도 다 잘, 잘 하시거든요, 보통은.
네, 네, 네네.
왜냐면 그 기본을 가르쳐 줄 시간에 다른, 다른 심화된 거를 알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걸 받아들일 역량이 있으시다면 저희는 그렇게 잘 가르쳐 드릴 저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음.
시니어들은 다.
<laughs> 올드 선생님이 이제 <laughs> 아, 아, 아,
마인드입니다. 저희 <laughs> 모든 병원 시니어들이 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신규 선생님들이 처음에 뭐 시니어가 무섭고 뭐 무서울 수 있죠.
음, 음, 음,
무섭고 이렇게 한, 하시겠지만 조금 더 저희는 항상 열린 마음으로 선생님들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음, 음,
어떻게 보면은 어, 오히려 더 선생님들이 더 조심스럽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더 다가와주면 선생님이 많이 시니어들이 되게 좋아해요.
음, 음, 그렇죠.
약간 츤데레 스타일이 참 많아요, 시니어들이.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뭐 이렇게 말은 이렇게 하더라도 뭐 뒤에서 백을 다 봐주고 있다든지 뭐 못하고 있는 일들을 다 해준다든지 이런 마음이 착한 성향 선생님들이 많아요.
네, 에, 에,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간호사라는 직업을 선택한 선생님들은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봉사와 <laughs> 사랑을 마음이 가지고 있는 선생님들이 많아서 어, 조금 저희가 먼저 시니어들이 먼저 다가오길 바라시지 마시고 선생님들이 조금 더 하나라도 더 배우려는 마음으로 시니어들에게 다가간다면 어, 좀 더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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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굉장히 이렇게 뿌리 깊은 그 올드 시니어 선생님의 이렇게 조언이었던 것 <laughs> 조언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올드. <laughs> 네네.
네, 또 이제 시간이 지나서 기회가 있으면 또 한 번 더 선생님 만나서 또 그때 또 어떤 이렇게 병원에 대한 얘기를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아유, <laughs> 이거 편집하는 걸로.
편집하는 걸로.
<laughs> 네, 아무튼 어.